안녕하세요. 브레인허그의 김다원입니다. 산책, 즉 자주 걷는 것이 자율신경 회복에 좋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렇게 걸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가 왜 자율신경 회복에 좋은지, 그리고 자연과 하나 되는 맨발 걷기 명상까지 함께 체험해 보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단순한 웰빙 트렌드가 아닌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강법입니다. 경북대와 계명대학교 연구팀의 2021년 연구에 따르면 맨발 걷기는 운동화를 신고 걷는 것보다 인지기능과 두뇌 활성화에 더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특히 인지 강도와 인지 속도에서 맨발 그룹이 더 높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맨발로 걸을 때 발바닥에 있는 다양한 신경이 자극받아 뇌로 더 많은 정보가 전달되기 때문이에요. 또한 뇌파 연구에서도 맨발 걷기 그룹이 H베타파, M베타파, SMR파, 알파파 등이 운동화 그룹보다 유의미하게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맨발 걷기가 뇌기능 활성화에 실제로 도움이 됐다는 증거입니다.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로 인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가 많아요. 이로 인해서 불안, 불면, 만성피로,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다양한 말초신경을 자극하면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발바닥은 인체에서 가장 많은 감각 수용체가 밀집된 부위 중 하나입니다. 맨발로 걸을 때 이 감각 수용체들이 지면의 질감, 온도, 압력 등의 자극을 받게 됩니다. 이 자극은 신경신호로 변환되어 척수를 통해 뇌간으로 전달됩니다. 뇌간에 도달한 신호는 자율신경계 조절 중추를 자극하고 여기서 아세틸콜린과 같은 부교감 신경 관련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또한 세로토닌, 엔돌핀 등 안정감과 행복감을 주는 물질의 분비도 촉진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된 부교감 신경은 심박수를 낮추고 호흡을 안정시키며 전신의 긴장을 풀어주어 우리 몸을 휴식과 회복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2012년 가에탄 슈발리에 박사팀의 연구에 따르면 맨발로 땅과 접촉하는 것만으로 숙면을 취한다는 응답이 93%, 피로가 회복되었다는 응답이 100%에 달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맨발로 땅을 밟으면 몸속에 있던 활성산소의 양전하가 땅속의 음전하와 결합하여 중화됩니다. 이것을 접지 또는 얼싱이라고도 하는데 이 과정에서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회복되고 심신의 안정을 찾게 됩니다. 맨발 걷기는 이외에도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신발을 신고 걷는 것보다 맨발로 걸을 때 체중 감량 효과가 더 크다는 결과가 있어요. 특히 맨발로 걸을 경우 발의 감각의 발달뿐만 아니라 발과 다리의 근육들도 더욱 강해져 운동화를 신을 때보다 2배 이상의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둘레 감소에 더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맨발 걷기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발바닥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자연스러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 함께 맨발 걷기 명상을 체험해볼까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발과 걸을 수 있는 자연의 공간이면 충분해요. 잔디밭, 흙길, 모래사장, 나무 바닥 등 다양한 자연 표면이 좋습니다. 먼저 신발과 양말을 벗고 발바닥으로 땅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시원하고 단단한 땅의 감각, 부드러운 흙의 질감, 또는 촉촉한 풀의 느낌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이제 천천히 걸어봅니다. 걸음마다 발바닥 전체가 땅에 닿는 감각에 집중해보세요. 발가락, 발바닥, 발 뒤꿈치 순서로 땅에 닿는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걸으면서 호흡에도 자연스럽게 집중해보세요. 들여 마시는 숨에는 자연의 에너지를, 내쉬는 숨에는 내 몸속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내보낸다고 상상하면서 걸어보세요. 발바닥과 땅이 만나는 접점에서 지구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몸으로 흘러 들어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에너지가 발에서 시작해 다리, 골반, 척추를 타고 머리까지 올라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오늘 함께 해본 맨발 걷기 명상 어떠셨나요? 하루에 10분이라도 맨발로 걷는 시간을 가진다면 여러분의 자율신경계는 점차 균형을 찾아갈 것입니다. 처음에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시간을 늘려가 보세요. 꾸준히 실천한다면 스트레스 감소, 수면 개선, 집중력 향상, 그리고 체중 관리까지 다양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맨발 걷기 명상은 내 영혼의 위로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우리 몸과 마음에 깊은 치유를 가져다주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오늘도 김다원의 브레인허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명상법으로 찾아뵐 거고요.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그 순간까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